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2021년형의 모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기존 3.8 모델에는 탑재가 되어 있지 않았던 전자제어 서스펜션 추가가 되어 있는 개선형 모델 준비를 했습니다. 네, 또한 프레스티지 모델인 만큼 고객님들께서 선호하시는 옵션상 아주 가득하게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네, 색상 부분에 있어서도 그레이스 풀 그레이의 외장, 그리고 실내는 크림 베이지 시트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정말 매력적인 색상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정말 장점 많은 대형 세단 준비를 했습니다. 네, 사고 이력까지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컨디션 정말 좋은 제네시스 G90 찾으셨던 분들께서는 오늘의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꼼꼼히 살펴보시고 선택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제네시스 G90 바로 다음 영상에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2020년 12월 등록 2021년형의 모델 준비를 했고요. 주행거리 약 7만 킬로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신차 보증기간 5년 또는 12만 킬로 아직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넉넉한 보증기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또한 중고차 고르실 때 많은 걱정하실 수 있는 사고 이력에 대한 부분 말씀을 드리면 오늘의 차량은 교환 판금, 용접 이력까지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침수 이력까지 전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걱정 없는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고요. 네, 또한 이어서 오늘의 차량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네, 옵션까지 아주 가득하게 되어 있으면서 개선형 모델로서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내장이 되어 있는 오늘의 장점 가득한 G90 바로 외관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의 모습은 full LED 헤드램프 먼저 이렇게 살펴보고 계신데요. 네, 어댑티브의 기능까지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야간 운행 시에도 더욱더 지능형 헤드램프로서 편안하게 운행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그릴 중앙부 넘어가시게 되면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나 전방 추돌 감지 등 다양한 운행 옵션까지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이런 옵션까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엔진룸 쪽까지 한번 선보여 드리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네, 가까이 프론트 케이스 부분도 보시더라도 네, 누유 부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네, 이런 부분까지 더욱더 꼼꼼하게 확인을 해 놓았기 때문에 걱정 없이 차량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외장 상태에 있어서도 앞쪽에 범퍼나 본넷 가까이 보시더라도 스톤 칩 찍힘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오늘의 차량은 그레이스 풀 그레이라는 정말 특색 있는 색감입니다. 네, 이런 카본 메탈과는 또 다른 색감으로서 조금 녹색의 부분이 강한 아주 매력적인 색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직접 살펴보시게 되면 정말 매력적인 색상 가지고 있겠고요. 네, 색상뿐만 아니라 나머지 외관에 있어서도 뒤쪽 그리고 위에 필러나 루프 부분까지 정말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서 상품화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깨끗한 차량, 문제없는 차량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클린카에서는 고객님들을 위한 서비스로 전체 휠 복원 그리고 실내 클리닝 서비스 당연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더욱더 깔끔하게 상품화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살짝 비춰지고 있는 크림 베이지 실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를 열자마자 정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아주 화사한 이런 실내를 살펴보실 수 있을 텐데요. 밝은 시트이기 때문에 걱정 많으실 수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가까이 보시더라도 가죽의 손상, 오염 전혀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은 차량 관리용품 워낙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화사한 베이지 편안하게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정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대로 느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도어 트림 부분마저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네, 또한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 당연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선호하시는 나파 가죽 그리고 ambient light와 rear rood의 포인트까지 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옵션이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바로 후석으로 한번 넘어가시게 되면 네, 후석 부분의 옵션에는 듀얼 모니터 그리고 네, 컴포트 패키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후석 이용하실 때 있어서도 활용도 높은 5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더욱더 아주 편안하게 후석 기능까지 모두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후석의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도 시트 부분, 네, 끝쪽까지, 도어 트림 부분까지 네, 손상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으로 깨끗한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렇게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soft closing door 당연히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 좌석에 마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문이 살짝 덜 닫히더라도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기능까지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곧바로 후면부의 외장도 비춰드리게 되면 이렇게 아주 큼직한 리어 램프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웅장한 제네시스 G90의 후면 이렇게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외장 상태 컨디션 네, 범퍼 부분이나 위쪽의 트렁크까지 무사고 차량으로서 단차나 이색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컨디션 그대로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트렁크 부분을 한번 조작을 하게 되면 아주 부드럽게 트렁크 잘 열리고 있겠고요. 네, 실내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도 트렁크 쪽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대형 세단인 만큼 넓은 공간 유지되어 있습니다. 네, 다양한 짐들 실으실 때에도 불편함 없이 이용을 하실 수 있는 트렁크까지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반대측의 측면도 이런 식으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겠고요. 휠 복원 당연히 전체로 마련을 해 놓았으니까 아주 깔끔한 휠의 상태까지 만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조수석 부분의 휠, 이렇게 시트 상태도 뒷좌석이나 앞좌석 모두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앞좌석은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게 되면 시트 끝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까지 문제없는 모습, 자신 있는 차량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차량 안쪽과 그리고 바깥 외장까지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게 되셨는데요. 네, 직접 오셔서 승차를 하시게 되면 개선이 되어 있는 승차감 아주 좋은 차량 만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옵션 부분까지 아주 가득하고 디자인 너무 매력적입니다. 네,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면서 제가 바로 실내에 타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실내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네, 먼저 인테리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에는 하바나 브라운, 그리고 시트 부분은 정말 인기 많은 크림 베이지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겠습니다. 네, 정말 구하기 힘들었던 실내 색상을 가지고 왔고요. 컨디션 부분 걱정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천정 부분, 그리고 뒷좌석이나 앞좌석의 시트, 도어 트림류까지 전체적으로 이 베이지의 오염도 전혀 없습니다. 가까이 비춰드리더라도 가죽의 손상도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컨디션 차량 추천을 드릴 수 있고요. 또한 실내 클리닝 당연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쾌적한 실내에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이어서 옵션 사항 말씀을 드리게 되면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 아주 가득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21년형의 모델로서 기존 3.8에는 탑재가 되어 있지 않았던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승차감까지 더욱더 개선이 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 기능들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앞쪽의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차량의 속력과 내비게이션 정보 같이 연동이 되어서 운행하실 때 전방 주시하시면서도 운행 정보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밑쪽으로 내려가셔서 핸들 우측 부분 보시게 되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옵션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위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아래쪽에는 차간거리 제어 버튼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인해서 고속도로 운행 시에는 반자율 주행 기능이 활성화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앞차와의 간격 조절이나 차량의 속력까지 자율적으로 조절해 줄 수 있는 편의 옵션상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계기판 쪽으로 넘어가서 오늘의 차량 주행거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총주행거리는 70,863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연식이나 주행거리 아주 좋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는 제조사 보증 정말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네, 비용 들이실 필요 없이 일반 부품, 엔진 미션 모두 제조사에서 무상 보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 없이 차량 운행하시는데 보증사항까지 다 챙겨가실 수 있고요. 또한 연식 주행거리 너무 좋은 차량이라서 엔진 미션 아주 건강한 차량입니다. 네, 누유 문제까지 없는, 사고 이력 없는 아주 깔끔한 대형 세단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계기판 쪽에는 side view 카메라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좌측으로 방향 전환을 하시거나 우측으로 방향 전환하실 때에는 이런 식으로 사각지대 영역까지 화면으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더욱더 안전한 운행 옵션까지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중앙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12.3인치의 대화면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당연히 G90 모델은 무선 업데이트 적용이 됩니다. 내비게이션까지 편안하게 사용하시면서 풀터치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화면을 넘기시거나 이런 식으로 터치를 통해서 내비게이션 조작 그리고 차량의 설정 부분까지 가까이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메뉴들 아주 간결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는 디스플레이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이렇게 큰 화면으로 느끼실 수 있는 surround view 모니터가 되어 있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차량의 전후좌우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 화면 그리고 전방 화면으로 전환이 가능하겠고요. 좌측에 있는 이 작은 버튼들 하나씩 클릭을 하시게 되면 원하시는 화면의 모습으로 전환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주차까지 더욱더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옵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곧바로 밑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와 미디어 패널 그리고 공조 패널, 풀 오토 에어컨 당연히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바로 밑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네, 선이 필요 없이도 핸드폰 거치만 해놓으셔도 충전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가장 하단부로 내려가시게 되면 열선 시트 당연히 양쪽으로 이렇게 작동을 하면서 통풍 시트까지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바로 중앙에는 핸들 열선과 후방의 전동 커튼까지 작동하실 수 있게끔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곧바로 위쪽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DIS 컨트롤러가 마련이 되어 있겠는데요. 이 부분으로 인해서 주행 중에는 터치가 조금 어려운 디스플레이를 조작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작을 하시게 되면 바로 앞쪽에 있는 화면들 손쉽게 조작을 하실 수 있게끔 컨트롤러까지 모두 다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기능들도 다양하게 마련이 되어 있지만 미적으로도 아주 좋은 디자인 옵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리어 후드의 포인트 곳곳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한 ambient light 당연히 은은하게 색상 변경까지 가능한 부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더욱 선호하시는 나파 가죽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착자감까지 편안하고 이런 시트 디자인까지 아주 화려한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까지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풀옵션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베이지의 화사함 가져가실 수 있겠고요. 후석 한번 넘어가시게 되면 후석까지도 더욱더 편안한 옵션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후석 기대하시면서 바로 넘어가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후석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네, 먼저 공간감부터 말씀을 드리게 되면 오늘의 차량은 프레스티지 모델 중에서도 아주 활용도 높은 5인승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기존 4인승 모델은 중앙이 막혀 있기 때문에 이런 통로 쪽 부분이 조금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5인승이기 때문에 armrest 살짝 들어 올리셔서 중앙 쪽도 편하게 탑승을 하실 수 있겠고요. 또한 앉아있는 legroom 공간 상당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협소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편안한 후석 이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도 천정 부분 고급 스웨이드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더라도 베이지 색상의 오염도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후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가까이 보셨을 때 가죽 손상, 오염 없는 아주 깨끗한 컨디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곧바로 armrest 쪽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으면서 바로 도어 트림 쪽 넘어가시게 되면 도어 트림 쪽에는 투톤의 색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상단부는 나파 가죽 소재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밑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후석에 전동 메모리 시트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에서만 느끼실 수 있는 이런 차별점 있는 포인트까지 꼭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곧바로 앞쪽에는 듀얼 모니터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가까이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차량의 공조 기능, 내비게이션 지도 확인을 하시면서 나머지 라디오나 미디어, 골프, 부동산 같은 다양한 메뉴들을 후석에서 화면 살펴보시면서 조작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기능들까지 하나하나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듀얼 모니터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곧바로 다기능 armrest 넘어가시게 되면 가장 상단부에는 공조 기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을 하게 되면 바로 위쪽에 LCD 화면으로서 풍량 그리고 온도까지 직접적으로 편안하게 조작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바로 밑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기존에는 열선 시트만 적용이 되어 있다면 이런 식으로 통풍 시트까지 양쪽에서 모두 편안하게 작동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더 하단부에는 바로 앞쪽에 있는 듀얼 모니터 조작할 수 있는 미디어 패널 내장이 되어 있고요. 네, 가장 중요한 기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armrest 측면부에는 시트 reclining의 기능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컴포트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앉아있는 좌석, 시트 조절 그리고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식으로 조절이 되겠고요. 또한 업무를 보시거나 휴식을 하실 때에는 rest 기능 또는 프론트 시트 조절을 통해서 더욱더 넓은 후석의 공간 마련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한번 앞쪽에 있는 시트 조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시트 조절이나 각도 조절, 다양하게 가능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다리를 이런 식으로 쭉 뻗더라도 정말 좁지 않고 아주 넓은 공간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더욱더 아주 편안한 후석의 기능들까지 모두 내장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모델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연식이나 주행거리 아주 좋은 차량, 그리고 베이지 시트까지 품은 제네시스 G90 만나보기 정말 어려우신 차량입니다. 네, 또한 3.8 프레스티지에서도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되어 있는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더욱더 추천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네, 컨디션감에 있어서도 내외장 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무사고 차량으로서 오늘의 차량 정말 꼼꼼하게 점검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오늘의 차량 가격과 스펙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2020년 12월 등록 2021년형의 모델 준비를 했고요. 주행거리 약 7만 킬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제네시스 G90의 보증기간인 5년 또는 12만 킬로 아직 지나지 않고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 부분까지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중고차 구매하실 때 많은 걱정하실 수 있는 사고 이력, 침수 이력 전혀 없겠습니다. 네, 누유 문제까지 없는 아주 깔끔한 무사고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차량 부분에 대한 성능 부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네, 이어서 옵션 부분에 있어서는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또한 5인승의 모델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정말 활용도 높은 후석 이용하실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의 프레스티지 만나보실 수 있으면서 앞서 영상에서 살펴보셨듯이 정말 매력적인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레이스 풀 그레이의 외장 색상, 그리고 실내는 크림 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화사한 디자인까지 되어 있는 정말 매력적인 G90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의 차량 마음에 드시다면 상단의 번호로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클린카에서 출고하시는 모든 차량은 엔진오일 그리고 향균 필터 무상교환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지 않아서 계약하시는 분들께는 신품 블랙박스 무상 장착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까지 꼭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또한 방문이 어려우시거나 시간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홈서비스 신청을 하셔서 전국 어디서든 원하시는 장소에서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까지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차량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5,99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5,990만 원, 2021년형 그리고 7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네, 색상 부분에 있어서도 정말 매력적인 색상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전자제어 서스펜션 되어 있는 3.8 개선형 모델 준비를 했으니까 차량 살펴보시고 많은 선택 주셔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